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변론기일 지정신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론기일 지정신청 사유는 여러 가지인데요. 먼저 형사사건이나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 가지고 이제 변론기일이 지정이 안 됐을 때 좀 신속히 잡아달라는 의미로 변론기일 지정신청을 내고요. 또 하나는 우리가 재판에 변론기일에 원고와 피고가 두 번 2회 쌍방 불출석하고 1개월 이내에 변론기일 지정신청을 해야 하는데 하지 않으면 소가 취하가 된 것으로 간주가 돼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원고 입장에서도 소송을 제기해 놓고 깜빡하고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일반 개인들도 그렇고 뭐 대기업 같은데 소송 같은 거 법무사로서 오래 하다 보니까 그 담당하는 직원들이 있는데 깜빡하고 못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변론지